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어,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라 라는 그러한 성육신과 또 낮아지심 그리고 높아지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바로 십이 절 말씀부터 십팔 절까지는 그렇다면 성도가 어떻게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살아야 하는지 그 적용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왜 빌립보서를 썼는가라는 것을 저희가 빌립보서를 처음 볼 때 살펴보았는데요. 지금 이 말을 하고 이 예수의 마음을 이야기하는 것은 뜬금없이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바울이 옥에 갇혀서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나는 오히려 이 일이 복음을 전하는 그 일이 하나님 보시기에 또 합당하고 또 내가 매임이 오히려 복음 전파의 진보를 이루었다면 나는 그것으로 감사하다라는 고백을 하였습니다. 이 바울이 이렇게 감옥에 갇혀있는 상황 가운데서도 여전히 이제 투기와 분쟁 가운데 있었던, 시비 가운데 있었던 사람들이 또 다른 방법으로 바울을 힘들게 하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이상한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거에 개의치 않고 나는 어떠하든지 복음만 전해지면 나는 그것으로 상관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그 분열과 다툼 가운데 있는 그들에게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으로 볼 수 있고요. 또 바로 직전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에서는 계속해서 다툼과 허영, 겸손한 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유오디아와 순두게의 그 다툼, 또 하나 되지 못하는 그러한 마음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 가운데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화해하고 사랑하고 이런 행동적인 부분보다 본질적으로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그 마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바울은 그것을 염두에 두고 너희 공동체 안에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고 강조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가 섬기는 교회도 이러한 마음으로 우리가 교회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서로를 사랑하고 아껴주고 행동적으로 행위적으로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본질에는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누군가를 돕고 우리가 예배하는 것도 섬기고 봉사하는 것도 예수님의 마음으로 우리가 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마음으로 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 대가에 대해서 그리고 좀 서운해도 우리가 참을 수 있는 건 예수님의 마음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것이죠. 때로는 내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정말 힘들게 봉사하고 섬기면서 또 내 마음 가운데 불편하고 힘들 때가 있지만, 아, 그래서 이것이 예수님의 마음이구나라는 것을 우리에게 어, 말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말씀을 보면 오 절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라는 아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사실 오 절에서 십일 절까지는요, 무엇입니까? 하나의 찬송시처럼 예수님의 낮아지심과 그걸 비하라고 하고요, 예수님의 높아지심, 승귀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성육신과 부활, 승천에 대해서 아주 신학적으로 심오한, 아주 신비한 그러한 내용을 말하고 있어요. 사실 저는 이 오 절에서 십일 절을 계속해서 보았는데, 어제도 계속 예배 마친 후에 보았는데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들이 참 많아요. 그래서 아, 이것이 어떤 이해의 대상, 어떤 지식의 대상이 아니라 믿음의 대상이구나, 내가 믿어야 하는 영역이구나라는 결론을 지었습니다. 이 성육신에 대해서 명쾌하게 어떻게 하나님이 사람이 되시는지 그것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피조물이 피조물이 된다면 그쯤은 이해할 수 있겠지만, 아니, 신인 하나님이 어떻게 인간의 모습을 입고 이 땅에 오실 수 있는가? 피조물인 저는 그 부분을 온전히 이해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이해하고 또 이해하고 또 이해하는 부분이 아니라 믿음의 영역이다라는 것을 먼저 우리가 전제하고 말씀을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분열과 갈등 가운데 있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을 읽는 우리에게 너희 안에, 너희 마음 가운데 품어야 될 것은 예수님의 마음이다. 이렇게 행동하고 이렇게 살라라는 어떤 그런 행위적인 것을 말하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바울은 겸손의 어떤 모범으로 예수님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마음속에 무엇으로 꽉 차 있는가, 그 사람의 삶의 모습을 보면 알 수 있거든요. 술꾼은 어, 술을, 또 도박꾼은 그 도박이 마음과 머릿속에 가득 차 있다. 오늘 우리는 무엇으로 가득 채워야 되겠습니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예수님의 마음은 어떤 것일까? 이것이 내 마음 가운데 있으면 우리 마음이 예수님으로 가득 차 있다. 바로 이것이 예수님으로 가득 찬 이 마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 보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이 본체라는 말은요, 이 본질적, 본질이라는 뜻이거든요. 하나님과 같은 분이다, 본질상 같은 분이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지만 하나님과 동등됨을 스스로 포기하셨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사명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하나님의 그 모습을 내가 포기하셨다. 그것이 사라진 것이 아닙니다. 스스로가, 예수님 스스로가 그것을 포기하셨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 우리를 대신하여 죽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바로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칠 절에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지금 성육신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점이 있죠. 사람과 같이, 우리와 같이 되셨지만 다른 점이 단 하나 무엇입니까? 그분은 죄가 있으세요? 없으세요? 죄가 없는 분이죠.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에 보면 그분은 죄가 없으신 분이다. 죄 없는 분. 왜냐하면 우리의 죄를 대신하기 위해선 죄인이 그 죄를 짊어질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낮아지셔서 인간의 모습을 입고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셨다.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왜, 어째서, 우리가 무엇을 했는데, 우리가 뭔가 잘한 것도 없고 우리가 어떤 행위로 구원받을 수 없잖아요. 그런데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믿는 믿음의 영역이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팔 절에 보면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 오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은 두 단어로 정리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겸손. 하나님께서 인간의 모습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사람과 같이 되시고, 그리고 복종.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구 절 말씀을 보면요. 이러므로 바로 어, 이제 하나님의 어떤 그런 반응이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높이시는 장면인데요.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사실 예수님이 새롭게 높아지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어, 확인시켜 주는 거죠. 이미 높으신 분이지만 이 십자가와 부활 승천을 통해서 다시 한번 그것을 재확인하는 것이죠. 이렇게 낮아지셨던 분이 높아지셨다라는 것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이 성육신과 또 부활 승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그 존재에 대해서 높여지셨다, 재확인시켜 주셨다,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 절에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그리고 십일 절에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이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 그 모든 것들, 낮아지심, 그리고 부활 승천, 이 모든 것이 믿는 모든 자들, 그리고 믿지 않는 자들까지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그리고 예수님을 주로 시인하게 하였다. 이것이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 승천에 관한 가르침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예수님의 마음에 대해서 오 절부터 십일 절까지 찬송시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제 십이 절 말씀부터는 오늘 우리에게 적용할 수 있는 그러한 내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의 시작이 그러므로라고 하고 있죠. 바로 오 절에서 십일 절의 내용을 받고 있어요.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나 있을 때, 지금 바울이 감옥에 있죠. 나 없을 때에도. 일 차적으로는 이제 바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도 학교 생활할 때 선생님이 없으면 막 떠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반장이 떠든 사람 이렇게 이름 적고, 그리고 햄버거 한 입 주면 그 이름 지워주고 했던 그런 학창시절 기억이 있는데, 여기서 바울이 지금 없는 상황 가운데 있지만 없을 때에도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그런데 더 우리가 깊이 있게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죠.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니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너희의 구원을 이루라. 이 두렵고 떨림이 어떤 그런 두려움이 아니라 신중하고 조심스럽게 너희의 구원을 이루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니, 우리는 이미 구원받았는데 구원을 이루라 진행형으로 이렇게 쓰여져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구원에 대해서 세 가지 시제를 말하고 있어요. 칭의, 성화, 영화. 이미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고 과거형이죠. 그러나 현재 우리의 삶 가운데서 구원을 이루는 성화의 삶을 살아야 되고요. 장차 구원의 완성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말미암아 영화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라는 것. 그래서 이 이루라라는 것은요, 한 마음 한 뜻으로 너희가 믿음 안에서 예수의 마음을 품고 계속해서 살아가라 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라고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금 분열과 갈등 가운데 있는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그리고 오늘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이 구원을 이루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십삼 절이 아주 중요한데요. 이 구원을 이루시는 분이 누구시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이 구원에 있어서 우리가 뭔가 잘해서 우리의 행위로 말미암아 구원을 이루는 게 아니라 그 일을 이루시는, 너희 안에서 너희의 마음 안에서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다. 자기의 기쁘신 뜻, 하나님의 그 뜻을 위하여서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 행하시는 이도 하나님이고 그 일을 행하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다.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우리가 그런 마음을 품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고 예수의 마음으로 행동하게 만드시는 분도 하나님이다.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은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십사 절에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 없이 하라.
불평과 불만, 그리고 뭔가 시비를 하는 그러한 모든 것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있죠. 그러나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나아가면 이 모든 것이 사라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 주님의 일, 교회 일을 하다 보면 또 사역을 하다 보면 불평과 원망 가운데 놓여 있을 때가 참 많이 있어요. 그러나 이 원망과 시비 가운데 우리가 그 마음 가운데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 안에 예수님의 마음이 있는가? 예수님의 마음이 있다면 정말 그 작은 것에 감사할 수 있고 불평과 원망이 사라질 수 있지 않는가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십오 절은요, 성도가 성도답게 살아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요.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책망받을 일이 없고 또 순전하다는 건 섞이지 않은 것이죠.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오늘날 세대가 굽어지고 뒤집어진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흠 없는 자녀로, 아니 우리는 흠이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흠 없다고 말씀하셨죠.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바로 성도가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이러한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빛처럼 소금처럼 이 땅 가운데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 그 마음으로 달라야 한다. 바로 그것을 말하고 있어요. 갈등과 원망과 불평 가운데 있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을 받는 우리에게 바로 이러한 마음으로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십육 절에 생명의 말씀을 밝혀, 이 밝힌다는 것은 붙들다라는 뜻인데요. 말씀을 붙잡아서 나의 다른 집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사도 바울이 무엇을 자랑하겠습니까? 이것은 주 안에서의 자랑을 말하는 거죠. 너희가 그러한 예수의 마음을 품고 말씀에 붙잡혀서 사는 그러한 삶이 나에게는 자랑이 될 것이다. 내 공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을 높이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자랑으로서 너희 성도들이 그러한 마음을 품고 살아가라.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칠 절과 십팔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레위기에 보면 오 대 제사가 있죠. 번제, 소제, 뭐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이 전제는 단독으로 드려지는 제사가 아니라 이제 뿌려지는 첨가되는 그런 첨가제와 같은 그 포도주 한 방울 떨어뜨리는 그러한 첨가인데요. 만일 너희가 이러한 마음으로 살아가고 이러한 예수님의 마음으로 모든 것들을 행한다면 나는 내 몸이 희생돼서라도, 지금 감옥에 갇혀 있잖아요. 내가 죽더라도 나는 기뻐할, 기뻐할 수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너희가 성도로서 성도답게 살아가면 너희 안에 갈등과 분열이 사라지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하나가 된다면 나는 기뻐하고 또 기뻐할 수 있다. 지금 바울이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없잖아요. 감옥에 갇혀 있어요. 예수님을 전하다가 매질도 당하고 환난 가운데 있어요. 하지만 내가 기뻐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믿는 믿음의 무리들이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그것만 보아도 내가 기뻐하고 또 이 일로 인해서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리라. 사도 바울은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인데요. 오늘 우리 안에는 무엇으로 가득 차 있습니까? 세상을 살다 보면 여러 가지 가치와 또 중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세속적인 관점에서 우리에게 있어서 돈도 정말 필요하고요. 명예와 또 많은 것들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관계도 필요하고요. 그러나 정말 내 안에 무엇으로 가득 차 있는가? 정말 나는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것을 질문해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고 또 원망과 시비 가운데 살아가는 것, 그 근본은 무엇입니까? 내 안에 예수님의 마음이 희미해져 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용서하세요, 사랑하세요, 백날 이야기해도 그 행동이 이루어지지 않는 건 내 안에 예수님의 마음이 없기 때문이다. 조금 더 강하게 얘기하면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나 내 안에 예수님의 마음이 있다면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사역을 하다 보면 가장 어려움의 순간이 두 분이 다툴 때예요. 이 사람이 다투게 되면, 신앙인이 다투게 되면 목사가 누구 편을 드는가, 그것에 굉장히 관심을 갖고 목사님 내 편이지요, 이렇게 노골적으로 묻기도 합니다. 그러나 제가 그 안에서 누구의 편을 들어줄 수가 없어요. 일단 두 분을 다 만나야 되고요. 그리고 나이가 많은 분에게는 아, 연장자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마음으로 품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어떤 직분이 있다면 그분에게 그러한 마음으로 제가 이야기하죠. 서로를 이해할 수 있게 하죠. 결국은 예수님의 마음을 품을 때는 이 모든 것들이 해결될 수 있지만, 내가 더 억울하고 내가 더 신앙의 연수가 깊고 내가 나이가 많고 이런 것들을 따지기 시작하면 저 사람이 내가 어, 저 사람이 나에게 화해를 요청하고 잘못을 시인하지 않을 때까지는 내가 용서하지 않겠어라는 마음을 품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본문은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겸손과 복종으로 십자가와 부활, 승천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예수님의 마음, 오늘 우리도 내 자신을 내려놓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나아갈 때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다투지 말고 뭘 하지 말고 이렇게 행동적으로 쓴 게 아니라 단 하나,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라고, 그것이면 모든 것이 해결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요, 복음에 합당한 삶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어요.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십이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건 어떤 개인의 구원을 말하는 것으로도 볼 수 있지만 더 나아가 공동체가 무엇을 가지고 나아가야 하는가? 공동체가 예수님의 마음으로 믿음 안에서 살아가면서 구원을 이루고 그것이 그 공동체 안에서 기쁨이 되고 또 그것을 통해서 어떻게 되어집니까? 빛으로, 소금으로 나타나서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의 마음을 드러내는 것, 한 마음 한 뜻이 되는 것, 바로 우리 교회가 또 성도가 또 우리 가정에서 오늘 우리가 이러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이러한 마음으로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 오늘 우리의 삶에 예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있다면 바로 그것이 우리 공동체 안에 빛의 모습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하나님의 흠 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으로 나타내는 삶, 바로 이것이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삶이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을 통해서 오늘 우리는 귀한 말씀을 보았습니다. 우리 안에 무엇으로 가득 차 있는지 돌아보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가득 채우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오늘 빌립보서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마음, 그 마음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우리 안에 가득 차 있는 세속적인 것들을 내려놓게 하셔 주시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가득 채우는 그러한 삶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용서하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한 대상이 있다면 그것은 내 안에 예수님의 마음이 희미해져 간 것임을 기억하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가득 채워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도 빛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